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는 뇌를 몰라도 너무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필수 존재가 된 프레젠테이션은 뇌과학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여 년 동안 이 분야를 연구해온 본 과학자는 지식의 사회환원 차원에서 지식의 사회환원 차원에서 본 강의를 사십 회 연재 시리즈로 준비하여 유튜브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동영상은 뇌과학 기반 프레젠테이션 강의 시리즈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강의는 시청중의 주의집중 확보 방법입니다. 또한 본 동영상 강의는 사십 회 연속으로 프레젠테이션의 모든 것을 연재할 계획입니다. 여러분은 본 강의 시리즈를 통해서 성공하는 프레젠테이션의 유능한 주인공이 되실 것입니다. 저는 프레젠테이션 과학자 조맹섭입니다. 고려대학교에서 통계학을 전공하고 영국 록보로 대학교에서 시각기능의 인공지능 전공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에서 인공지능 연구부장을 역임한 바 있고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에트리에서 감성공학 연구부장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관련 저서로는 오랄 프레젠테이션, 프레젠테이션학 원론, 표현력 등이 있습니다. 뇌과학 기반 프레젠테이션 강의 시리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강의 시리즈는 총 사십 회 연속 강의가 있을 계획입니다. 먼저 프레젠테이션 관련 뇌과학 분야입니다. 이 분야는 프레젠테이션 성패를 좌우하는 시청중의 뇌의 주의집중 원리를 포함한 열 번의 강의가 있을 계획입니다. 이어서 프레젠테이션 기획 분야는 스토리텔링 프레젠테이션 성공 전략을 포함하여 다섯 번의 강의가 있을 계획입니다. 슬라이드 디자인 분야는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디자인의 원칙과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컬러 디자인의 기본을 포함하여 십일 회 강의가 있을 계획입니다. 준비 및 시작하기입니다. 이 분야는 프레젠테이션에서 마이크 사용법, 레이저 포인트 사용법, 리모컨 사용법 등을 포함한 네 번에 걸친 강의가 있을 계획입니다.
오랄 프레젠테이션 분야는 프레젠테이션에서 말하기의 기본 원리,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에서 보디랭귀지와 제스처에 대한 내용을 포함한 열 번의 강의가 있을 계획입니다. 미국 시애틀 대학교 두뇌응용학습연구센터장 존 메디나 박사의 저서 Brain Rules의 감수의 글에서 카이스트 정재승 교수는 뇌를 만족시키면 세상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프레젠테이션에서 발표자가 시청중의 뇌를 만족시키면 시청중과의 공감대 형성으로 차별화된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는 프레젠테이션에서 어떻게 하면 시청중의 뇌를 만족시키는지를 명확하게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본 강의 시리즈를 통해서 체계적으로 조목조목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에서 참석한 시청중의 주의 집중을 확보하는 것은 프레젠테이션 성패를 가름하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청중의 주의 집중 확보 기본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에서 시청중의 뇌는 언제 반응할까요? 첫째는 좋아하는 것을 보거나 들을 때입니다. 또 중요한 것을 보거나 들을 때입니다. 셋째, 놀라운 것을 보거나 들을 때이죠. 특히 위의 항목들을 스토리로 엮어서 보거나 들을 때입니다. 또한 예측되지 않은 변화를 경험할 때입니다. 이런 경우 뇌에서는 도파민이 증가되고 또 시청중의 뇌에는 쾌감이 증가되며 공감이 증가되는 것입니다. 본 뇌과학 기반 프레젠테이션 강의 동영상이 사십 회까지 연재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적극적인 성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뇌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뇌는 새로운 자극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뇌는 변화에 반응합니다. 뇌는 예측 못한 자극이나 경험에 즐거움이나 쾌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뇌의 신경망의 변화가 발생하기 때문에 도파민이 증가하고 쾌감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뇌가 싫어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뇌는 아무 자극이 없는 것을 싫어합니다. 신경망에 아무런 변화가 없을 때입니다.
새로운 경험이 중요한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식 정보보다는 몸으로 직접 체험하는 정보가 새로운 신경망을 더 많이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프레젠테이션에서 시청 중에 주의 집중 확보가 중요하다는 말씀은 이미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프레젠테이션에서 주의 집중이 하는 역할이 무엇일까요? 프레젠테이션 내용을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변환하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프레젠테이션에서 시청 중이 주의 집중을 할 내용이 없으면 뇌는 즉시 외면합니다. 프레젠테이션에 시청 중에 집중할 내용이 없으면, 주의 집중할 내용이 없으면 눈이 먼 것처럼 보이지 않으며 또 귀 먹은 것처럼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의 집중을 야기시키는 두 가지 요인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차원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목표 지향적 요인이고 두 번째는 자극 유도적 요인입니다. 첫째, 목표 지향적 요인이라 하면 그 자극이 본인의 욕구나 목표, 취향 등과 관련이 있어서 좋아하거나 중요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자극 유도적 요인은 시청 중이 예치, 예상을 못했거나 또는 새로운 일을 겪을 경우입니다. 시청 중의 집중력 변화의 실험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소개해드린 존 메디나 박사는 강의실에 씨씨티비 카메라를 여러 군데 설치한 상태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프레젠테이션을 한 것입니다. 나중에 촬영된 영상을 분석했더니만 학생들은 십 분이 경과하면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것을 알아낸 것이죠. 그래서 이를 그래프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로축은 시간을 나타내며 세로축은 집중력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집중력에서 영은 최하를 나타내고 최, 최고치는 일 점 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존 메디나 박사가 수, 실험한 바와 같이 집중력은 십 분 이전까지는 일 점 영을 유지했다가 십 분이 지나면 급격히 떨어져서 집중력이 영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이러한 현상은 국제 컨퍼런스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물론 시차의 문제도 있겠지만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계획 단계에서, 프레젠테이션 기획 단계에서 매 십 분마다, 매 십 분마다 발표하는 내용을 바꾸든지 아니면 발표하는 방법을 바꾸든지 해서 변화를 줌으로 해서 시청 중에 집중력을 일 점 영으로 집중력을 일 점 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매 십 분마다 뭔가 변화를 확실하게 주는 것이 프레젠테이션의 성공을 보장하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바로 위의 그래프에서 보신 바와 같이 프레젠테이션에서 주의 집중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프레젠테이션에서 시청중은 십 분이 지나면 지루함을 느끼게 된다. 이건 이미 말씀드린 내용이죠. 그래서 프레젠테이션에서 시청중이 주의 집중을 하지 못하면 실패 확률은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청 중에 주의 집중을 확보할 수 있는 전략은 여러분들이 프레젠테이션에서 시청 중에 주의 집중 확보 방안은 기획 단계에서 수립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프레젠테이션에서 시청 중의 뇌의 특성은 뇌는 따분한 일에는 주의 집중을 하지 않고 또 따분한 프레젠테이션은 아예 지겹게 생각하며 견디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프레젠테이션의 미끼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미끼라고 하는 것은 시청중한테 변화를 줄 수 있는 자극으로 사례나 인용이나 루머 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미끼 전략의 삼 원칙입니다. 먼저 미끼는 감정을 불러일으켜야 합니다. 웃음, 행복, 향수, 의심, 공포 등의 감정을 자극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단 프레젠테이션의 내용과 관련이 있어야 효과가 크겠죠. 두 번째는 미끼는 프레젠테이션의 내용과 관련이 있어야 된다. 아무 얘기나 미끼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미끼로 실없는 농담을 하거나 뜬금없는 이야기를 하면 프레젠테이션의 흐름이 끊기는 것입니다.
프레젠테이션 내용과 관련된 미끼는 시청중은 즐거워하면서 공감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미끼는 프레젠테이션 내용을 구분하는 기회, 기본 단락 사이에, 기본 단락 사이에 들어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아무 곳에서나 미끼를 던지지 말라는 뜻이죠. 그래서 십 분 단위 앞에, 십 분 단위 앞에 미끼를 던진 후에 새로운 내용을 소개하거나 또는 내용을 두괄식으로 언급하면 좋다, 이런 말씀입니다. 프레젠테이션에서 시청중의 주의 집중 확보 방법입니다. 먼저 중요한 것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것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또한 놀라운 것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또 예측되지 않는 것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프레젠테이션 방법 등의 변화를 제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되면 시청중의 뇌에 도파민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핵심 개념의 스토리를 맨 먼저 제시하면 시청중의 이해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된 바 있습니다. 다음 강의는 프레젠테이션 강의 시리즈 일곱 번째 시간으로 프레젠테이션과 선택적 주의 집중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